2025년 1월 9일 목요일 새벽 잠언. 인생들 아무것도 아닌 일을 당하고도 충격받고 뒹굴고 탄식한다. 하나님이 그 약한 마음을 아시고 실상 스스로 해야 할 일인데 긍휼히 여기사 아이로 보고 일으켜주고 가신다. 하나님이 탄식의 인생들, 충격의 인생들이다. 연약한 사람들이구나 하시며 인생들 구하려 구원자를 보내셨다. 그를 통해 실감 있게 구해주신다. 전능하신 신 하나님의 손과 마음이 사람의 마음을 통해 나타나 사람들을 구하러 다니신다. 구원자가 필요하지 않은 자 세상에 그 누가 있냐. 구해줘도 눈 찌르고 돌 던지어 머리 아프게 한다. 이같이 사람들이 해를 주니 하나님이 보시고 고통에 넣고 잠글까 하신다. 하나님이 보낸 구원의 사람은 오늘도 그 누구 구할 자 있는가 살핀다. 온 인류를 위해 기도로 구한다. 그러다 있으면 저기에 구할 자가 있다고 하나님께 더욱 간구한다. 하나님이 구원자를 쓰고서 이끌어내신다. 구원자를 통하여 두 번 다시 하지 마 말씀을 하시고 가신다. 그러다 어디서 신음소리가 들려 하나님 귀에 들어간다. 하나님이 급히 일어나 그 소리 들리는 곳에 가신다. 감사합니다.